Hello again. This testing course was originally created for humans. It emphasizes teamwork. Unlike us, humans need to be taught teamwork.
얘 원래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게임이었대.
아,
그, 협동을 알아보기 위한? 근데 우리 로보트가 안 해?
잠시만. 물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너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물을, 이거, 물을 만들어, 맞나, 이게?
가봐.
기다려봐. 이거 반응 또 있거든?
응. 오, 탭으로 내가 이렇게 볼 수 있네.
어, 들어봐.
오케이.
못 나가잖아.
그러고 돌아서, 어,
못 나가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봐봐. 아, 이거 뭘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포탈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내가, 내가 있던 자리 있지. 내가 있던 자리. 그게 오른쪽, 그 오른쪽 문이거든?
아,
그러니까 이거 포탈을 만들어야 돼, 이제부터.
와, 지금 네가 오면 되지 않아?
내가 문을 밟고 있어야 이거 올라가죠. 누나가, 그 뭐, 문 좀 밟아줄래? 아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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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뭐야?
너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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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어디야? 여기. 어, 헷갈려. 와, 헷갈려. 머리 아파.
<laughs> 이거 맨 처음 맵이거든? 여기다 이거 만들어 놓고,
오, 오, 좋아, 좋아. 가서.
그 다음에, 어,
오케이, 오케이,
Blue
하고,
오케이.
receives five
여기,
이야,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들어! 들어! 들어!
이야.
들어!
스르르르.
Nice!
통과.
Excellent.
와, 이제
Although great
Excellent.
쉽지?
science is always the result of
이 정도는.
아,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뭐.
collaboration, keep in mind that, like Albert Einstein and his cousin Harry, history will only remember one of you.
아, 나 너무 똑똑한데? 아니, 근데 그만 좀 해체. 왜 자꾸 해체?
그러게.
왜 자꾸 나를 분해하냐고. 와, 파란 색깔, 컴퓨터에 파란 색깔 화면 뜨니까 얼굴이 파래졌어.
You know, in some human sports, the winner is the one who scores the fewest possible points.
이 라운드. 물이 있고, 이 라운드에 물이 있고, 상자가 있네.
I just thought you might find that interesting.
응?
Most winners do.
자, 한번 눌러, 눌러볼게.
아,
Orange receives five science
이렇게 눌러보면,
저 문이 열리네.
collaboration points.
여기 포탈 있어.
요거.
어,
여기, 여기다가.
가자!
문 열어줄게.
응? 봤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지? 아! 통과해와.
오케이. 이야.
이야, 너무 쉬운데?
쉽지? 요 정도? 요 정도 쉽지?
너무 쉬운데?
자, 나가는 길이.
어, 오엑스가 있네?
음. 자, 보자.
난 버튼 눌러볼게.
나도 뭐 눌러봐. 뭐 달라진 게 있나?
아,
일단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한번 올라갔다 와야.
어? 이건 뭐지?
여기도 버튼이 있어. 눌러볼게.
아, 저 위에 뭐 있네. 세모, X, 동그라미. 아, 이거 순서대로 다 눌러야 되나? 아, 저 시간초 있네. 이거 한 번에 다.
아, 봐봐. 봐봐, 누나. 요거, 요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거, 오.
음,
아, 이렇게 하는 거네, 동시에. 어. 잠시만.
음, 동시에, 동시에.
검은 거는 뭐지? 오케이. 그 뭐, 누나가 되자. 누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초가 빠르거든, 그게.
아, 이게 초가 스피드가 다른, 야?
어.
X가 되게 빠르네.
어.
아!
기다려봐. 이게.
X가 되게 빨리 줄어. 또 동그라미.
나는, 그러면, 내가 이- 위에 게 어디, 점이, 어, 점이 이거네.
아, 아닌가? 아, 서로 한 개씩, 그 두 개 다 누르면 되잖아.
어. 어.
누른다? 하나, 둘, 셋.
둘, 셋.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 나왔고요. 공 나왔고요.
아, 귀여워. 어, 여기 올리래.
오케이.
Very good. You've really come together as a team.
Very good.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Is the one who scores the fewest possible points.
물이 있고, 이 라운드에 물이 있고, 상자가 있네.
I just thought you might find that interesting.
응,
Most winners do.
자, 한번 눌러, 눌러볼게.
아,
Orange receives five science
이렇게 눌러보면,
저 문이 열리네.
collaboration points.
여기 포탈 있어.
요거.
어,
여기, 여기다가.
가자!
문 열어줄게.
응, 봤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지? 아, 통과해와.
오케이. 예.
이야, 너무 쉬운데?
쉽지? 요 정도. 요 정도 쉽지?
너무 쉬운데?
자, 나가는 길이.
어, 오엑스가 있네?
음. 자, 보자.
난 버튼 눌러볼게.
나도 뭐 눌러봐. 뭐 달라진 게 있나?
아,
일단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한번 올라갔다 와야겠다.
어? 이건 뭐지?
여기도 버튼이 있어. 눌러볼게.
아, 저 위에 뭐 있네. 세모, X, 동그라미. 아, 이거 순서대로 다 눌러야 되나? 아, 저 시간초 있네. 이거 한 번에 다.
아, 봐봐. 봐봐, 누나. 요거, 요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거, 오.
음,
아, 이렇게 하는 거네, 동시에. 어. 잠시만.
음, 동시에, 동시에.
검은 거는 뭐지? 오케이. 그 뭐, 누나가 되자. 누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초가 빠르거든, 그게.
아, 이게 초가 스피드가 다른, 야?
어.
X가 되게 빠르네.
어.
아!
기다려봐. 이게.
X가 되게 빨리 줄어. 또 동그라미.
나는, 그러면, 내가 이- 위에 게 어디, 점이, 어, 점이 이거네.
아, 아닌가? 아, 서로 한 개씩, 그 두 개 다 누르면 되잖아.
어. 어.
누른다? 하나, 둘, 셋.
둘, 셋.
Nice, nice.
Nice!
공 나왔고요. 공 나왔고요.
아, 귀여워. 어, 여기 올리래.
오케이.
Very good. You've really come together as a team, thanks to the...
Very good. 너무 쉽다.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These tests are potentially lethal when communication, teamwork, and mutual respect are not employed at all
뭐지? 어.
서로 존중해주래.
times. Naturally, this will pose an interesting challenge for one of you, given the other's performance so far.
오, 이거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톱니가 있대. 어.
어, 오케이.
잠시만.
무서워.
뭐지, 이게?
레이저. 저기에 가면 죽을 것 같아.
이게 레이저 나오는 건가?
아, 요 오른쪽에 레이저 있어.
이거를 였다가 하는 건가?
이게 뭐지?
이게 레이저 막아주는데?
X.
아! 레이저 통과한다.
오.
봐봐. 이런 식으로.
아, 이걸 돌려야 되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나 저기 들어가기 싫고. 아, 아파, 아파, 아파.
봐봐. 이거를 포탈로 이용해서 돌려야 될 것 같거든? 뒤에 누나. 내, 내 뒤에 포탈 이게. 오케이, 내가 잡았고.
포탈?
음. 이런 식으로. 이게 만들었어, 일단.
응, 응.
만들고. 그러니까 이 레이저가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여기? 그, 어, 거기 괜찮다.
이거를,
거기 맞. 그러고 나는 여기다 만들고, 그러고 난 여기다 만들고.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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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아, 삐뚤어졌어.
살짝 삐뚤어졌어.
맞아. 이?
살짝 삐뚤어졌다. 뒤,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삐뚤어졌어.
어. 아,
좀, 좀 삐뚤어졌어. 어.
아야야야야야야.
<laughs> 조금 더 삐, 삐뚤어졌어. 내가 살짝 옮겨볼까, 이걸?
아, 이야.
됐어?
이게 안 돼. 이게 두 개밖에 안 돼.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한번 조정해볼게, 이거. 됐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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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열렸다.
오케이.
Nice.
요 정도? 음. 쉽다, 게임.
여장다.
어. <laughs> 경이롭다, 게임이.
아, 너무 쉽다.
어? 경이로워. 경이롭다고. 경이롭다.
응. <laughs> 어,
Stop it.
하이파이.
Did you know we originally used these cameras to capture moments of intense pain and agony in test subjects?
멈추래.
If the subject survived the test, we let them
큐브 나왔어.
어, 큐브, 응.
purchase the pictures for five dollars. If the subject died, we gave the photo to their next of kin, free of charge.
이게 뭐지? 어, 어, 저, 죽이는 거네.
The photos were... What are you doing?
어, nice.
오,
한 번 더.
You monster. They're one of us.
예, 내 왼쪽, 내 왼쪽. 더 왼쪽.
I'm kidding.
여기, 여기.
Destroying them is part of the test. They are no more important to you than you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are to me.
다 죽였어. 그러고,
어, 얘 통과해야 돼. 이쪽.
오케이, 하고.
아니, 누나, 이거를 포탈로 이용해서 해야 돼.
음. 아, 그래?
어, 잠시만, 이 포탈이 각이 나오나? 각이? 맞지?
이게 유리를 통과하나?
유리를 통과하네? 맞지? 근데 어디, 근데 이게 되어야 되거든? 이게?
음.
어, 잠시만, 잠시만.
아야.
이게 통과를 하니까 막 이거를 포탈로 이용해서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것도 다 해야 되는 건가?
아, 이, 이 대충 이해는 했어. 봐봐, 이게
음.
이쪽으로 가. 이, 이런 식으로 가서 이 포탈을, 아, 여, 여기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연결이 돼야 돼, 네 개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근데 여기도 돼야 되거든. 딱 이 두 개가 돼야 돼.
음.
이 두 개. 요거랑 요거.
내 생각에는 일단 여기다가 하나 만들고,
어, 머리. 음.
아이고, 아이고.
이 뒤에 버튼이, 뭐, 어.
그리고 여기도 만들어야 돼. 아, 여기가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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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응, 그 다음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야, 통했다, 우리.
샤샤샤!
예.
어허. 와, 팀워크 지렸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이파이브.
아, 하이파이브, 오케이. <laughs>
하이파이브.
That is not part of the test.
하지 말래, 근데 카메라가 자꾸.
아, 그래?
이거는 좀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What you think you are doing, but I don't like it. I want you to stop.
제일 생겼나 보네. 어, 생겼네.
그런가 보네.
가위가위보 생겼네.
The two of you have forged an excellent partnership,
어,
가위가위보.
with one of you handling the cerebral challenges, and the other ready to ponderously waddle into action should the test suddenly become an
내가 이겼다! <laughs> 설명 타보자.
또 레이저 통과하는 거 있고.
eating contest.
레이저. 어, 위에 뭐 내려오는 거 있다.
어, 이거 조심해야겠다.
가, 음, 음.
죽, 죽는 건데, 맞지?
그럼 뭐, 뭐에 서 있는 것도 있네?
어, 뭐, 죽는다.
아, 일단 올라갔어.
오, 이런 식으로. 나도 올라가 볼까?
뭐, 뭐가 올라갔어?
앞에 게.
아,
이게 봐봐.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
아, 그 다음에 옆으로 가야 되네.
요거, 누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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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저 뭐?
저거를 가져와야 돼. 우리가.
저긴 어떻게 가? 나 내려간다? 후!
옆.
아, 저기 통과가 안 된다.
아, 그래? 나 거기, 거기다,
누나, 내려가봐. 갔다 와봐. 포탈이 있거든? 아니, 내가 만들어줄게, 너. 노란 색깔 들어가 봐봐. 이게. 그러면은, 이게 일로 떨어지거든? 좀 내려줄까?
안, 너무 높아.
어.
응. 와, 오!
내가 해줄게, 해줄게, 누나.
아, 아,
잠시만, 이거 올, 잠시만. 그, 안 죽는 데 있어 봐봐. 어. 다 봐봐. 어. 내려가고,
더가? 아, 오케이.
내려가고.
어?
더, 이것도 올라가야겠다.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에 내려가고, 열로. 열로.
더가?
내려가, 어, 내려가. 들어봐. 아, 잠시만. 내가 화면 보이지? 탭 눌러서. 우리가 지금 이거를 통과해야 되거든, 이게.
음.
내가 올, 내가, 아, 내가 올려주면은 여기다 포탈 만들 수 있어?
내려. 아, 올려, 올려야 돼. 더 올릴 수 있어?
어, 나이스.
오케이.
내려가 볼게, 그냥. 잠시만, 이거 또 올려야 돼. 올, 올려볼까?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니야, 어, 내려. 두, 또 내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응, 그 다음 올려.
오케이, nice.
오케이.
이제부터 내렸고, 오케이.
그러고 내려줘. 올려.
Nice! <laughs> 나 여기, 여기, 여기.
어, 나 어디야? 어, 오, 맞네.
Nice!
<laughs> 아, 이거. 아, 미안.
어, 괜찮아. 이게 살짝 대각선 가야 되는데? 여기. 아, 살짝, 살짝 틀어, 조정 가능해?
내가 어?
어. 누나 해봐. 조정. 여기로.
어딘지 모르겠는데.
좀만 더, 좀만 더 왼쪽.
아, 이쪽.
Nice, nice, nice.
While it may appear that I am only tracking your accomplishments,
보이는구나, 이게 안으로.
삑 그리고 다음 yeah, 삑 그리고 다음 yeah.
this is not a competition.
물 있고.
Still, if it were, Orange would be winning.
어, 오케이. 또 내려오는 거 있고.
어,
It's not, though.
음, 똑같은데.
잠시만. 이거 하면 큐브 내려오네. 아, 하나만 안 되네, 큐브가.
어, 큐브가 망가졌어.
Blue
일단은
아,
receives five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세 개 필요하거든. 일단 누나가 일로 가야 돼. 어. 그 정면을 비춰야 될 것 같아. 어, 정, 이게 양옆에 움직이거든, 요게.
오, 뭔가 움직여. 응,
근데 봐봐, 누나, 누나가, 봐봐. 아니, 아니, 이거를, 여기를 이용해야 돼, 봐봐.
응.
한번 봐볼래? 여기를 레이저로 비추면 이게 올라갈 거야, 아마.
더 해볼까? 어, 고고고.
맞지?
네, 갈까?
어. 이게 올라가는데,
오, 무서워.
자, 이게 잠시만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마우스를 빼면? 잠시만 가지 마봐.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물에 빠지면 안 되거든? 잠시만.
아, 이거 끝까지 가버렸네.
어. 이게 가운데 말해 이게 가운데로 가면은 아마도 이게 올라 올라올 것 같아.
아, 아, 내 타이밍 잘 맞춰서 점프할게.
맞지? 아, 누나 살짝 밑에다 해야 돼. 내려올 때. 어.
여기?
아니 아니 이거를 첫 번째 거를 들어간 입구를 살짝 내려가서 해야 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하라고 이건 좀 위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칠 연승. 아!
어, 가야 돼. 셋, 셋, 셋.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점프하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 칠 연승?
오케이.
와, 그게 가능해?
올려줄게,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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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가면 안 돼.
와, 어, 나 좀 점점 내려간다. 오케이. 왔어.
그래서 뭐, 뭐 없어? 여기? 가봐봐. 나도 가야 되거든? 어.
그러게.
포탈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하고, 너의 포탈은 어디다 만들어줄까?
여기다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다. 내가 이거 하면은, 저기다 만들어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핑, 핑, 여기. 핑, 핑. 오케이. 자, 내가 못 들어가는데?
저 앞에 거 여기다 해야 될걸?
아, 맞네. 아니, 내가 들어가는 입구가 없잖아. 맞지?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럼 이거를, 만약에 여기로 비추면은,
아니, 이거를, 어, 글로 비추면 저기, 여기로 들어갈 수 있.
어, 여기 올라가지네. 오케이, 간다.
응, 응, 응. 와, 근데 배그 칠 연승이 가능해?
가능하지?
음, 진짜?
어.
말도 안 돼. 해봤어?
어, 해봤지? <laughs> 어.
<laughs> 안 믿기는데?
와, 우리 아시아에서 논다고 그런 거야, 다.
As an imposter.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여기, 여기, 여기. 포탈을 만들어야 되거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가자.
오.
야, 어디야? 요 정도?